삼십 장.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이들을 낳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자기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아이들을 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으리라 하니 야곱의 분노가 라헬을 향해 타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태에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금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내가 그분을 대신하겠느냐 하매 그녀가 이르되 내 하녀 빌하를 보라. 그녀에게로 들어가라. 그녀가 아이를 낳아 내 무릎 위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녀로 말미암아 아이들을 얻으리라 하고 자기 여종 빌하를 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녀에게로 들어가니라. 빌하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시고 또한 내 목소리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는 그런 까닭으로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하녀 빌하가 다시 수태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니 라헬이 이르되 내가 내 언니와 큰 싸움을 싸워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춘 것을 보고 자기 하녀 실바를 취해 야곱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레아의 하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군대가 오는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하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나는 행복하도다. 딸들이 나를 복된 자라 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을 수확하는 때에 르우벤이 들에 갔다가 합환채를 찾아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가져오니 이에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언니 아들의 합환채를 내게 달라 하매 레아가 그녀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으려 하느냐? 하니 라헬이 이르되 이런 까닭으로 언니 아들의 합환채 대신 오늘 밤에 그가 언니와 함께 누우리라 하니라. 저녁에 야곱이 들에서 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맞이하며 이르되 당신은 반드시 내게로 들어와야 하리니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확실히 세내었노라 하므로 그 밤에 그가 그녀와 함께 누웠더라. 하나님께서 레아의 말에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다섯째 아들을 낳고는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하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받을 삯을 내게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수태하고 야곱에게 여섯째 아들을 낳고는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지참금을 주셨도다. 내가 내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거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뒤에 그녀가 딸을 낳고 그녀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녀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고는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 치욕을 치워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며 이르되 주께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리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가 내 본고장 내 고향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을 섬긴 대가로 얻은 내 아내들과 내 아이들을 내게 주시고 내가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을 섬긴 것을 외삼촌께서 아시나이다 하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주께서 너로 인해 내게 복 주신 것을 내가 체험으로 알았나니 원하건대 내가 네 눈앞에서 호의를 입었거든 머무르라 하고 또 이르되 나를 위해 네 품삯을 정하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주리라 하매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고 외삼촌의 가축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였는지 외삼촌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이 가진 것이 적었는데 지금은 증가하여 떼를 이루었나니 내가 온 이후로 주께서 외삼촌에게 복 주셨나이다. 그런데 이제 나는 언제 내 집을 마련하리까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하더라. 야곱이 말하기를 외삼촌께서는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되나니 만일 외삼촌께서 내게 이것을 해주신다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치고 지키리이다. 내가 오늘 외삼촌의 모든 양떼 속을 두루다니며 이때부터 양들 중에서 얼룩얼룩하고 점있는 양들과 모든 갈색 양들 또 염소들 가운데서 점있고 얼룩얼룩한 것들을 가려내리니 그것들이 나의 품삯이 되리이다. 내 품삯에 관한 것이 외삼촌의 면전에서 있게 될 때 내 의가 장차 나를 위해 대답하리니 염소들 중에서 얼룩얼룩하지 않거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들 중에 갈색이 아닌 것이 있으면 내가 도둑질한 것으로 여기소서 하니 라반이 말하기를 보라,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 그가 모든 아롱아롱하고 점있는 숫염소와 얼룩얼룩하고 점있는 모든 암염소와 흰 점 있는 모든 것들과 양들 중에서 갈색인 것들을 모두 가려내어 그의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자신과 야곱 사이에 삼 일 길을 두었으며 야곱은 라반의 양떼 중 나머지를 먹이더라. 야곱이 푸른 포플라와 개암나무와 밤나무 가지를 꺾어 껍질을 벗겨 흰 줄무늬를 내서 가지들 속에 있는 흰색을 드러내었으며 그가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들이 물 먹으러 올 때 양떼들의 앞 개천의 물 구유들에 세웠으니 양떼들이 물 먹으러 와서 새끼를 베도록 하려 함이라. 양떼들이 그 가지들 앞에서 새끼를 베어 아롱아롱한 것과 얼룩얼룩한 것과 점있는 양을 낳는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별하고 양떼들의 얼굴을 라반의 양떼 중 아롱아롱한 양들과 모든 갈색 양들을 향하게 하였더라. 그가 자기 양떼들은 따로 있게 하고 라반의 가축에 두지 않더라. 튼튼한 가축의 새끼를 뵐 때면 야곱은 개천에다가 가축의 눈앞에 그 가지들을 두어 그 가지들 사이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가축이면 가지들을 두지 않았으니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었더라. 그러므로 그 사람의 재산이 심히 증가하여 많은 가축과 요종들과 남종들과 낙타들과 나귀들을 가졌더라.